네, 안녕하세요. 제이비입니다. 요즘 보면 모든 세 배 레버리지 주식들이 정말 무섭게 떨어지잖아요. 근데 유독 BULZ가 고점 대비 하락폭이 제일 컸다 보니까 TQQQ가 아닌 BULZ에 투자한 것을 후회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인터넷이나 유튜브에 떠도는 정보들도 보면 TQQQ는 나스닥 지수를 추종하기 때문에 결국엔 오를 거라는 확신이 있고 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를 해서 안전하지만 BULZ는 기껏해야 열다섯 개 기업에 투자하기 때문에 더욱 위험이 크고 변동성이 심하다. 뭐 이런 식의 의견이 많은데요. 자, 여러분, 얼핏 들으면 되게 맞는 말 같고 BULZ에 투자한 사람들이 굉장히 잘못된 선택을 내린 것처럼 느껴집니다. 근데 이거요, 조금만 깊게 생각해보면 상당히 잘못된 논리입니다. 나스닥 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되니까 안전하지만 열다섯 개 기업에만 분산 투자가 되기 때문에 불안하다. 일단 세 배 레버리지 상품에서 안정성을 거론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따지면 기술주가 대다수를 차지하는 나스닥 백 개 기업은 안전합니까? 아예 에스앤피 오백 지수 세 배로 추종하는 유 퍼센트로 해서 기술주뿐만 아니라 다양한 섹터를 더 크고 안정적인 비중으로 품고 있는 오백 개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게 훨씬 더 안전할 텐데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안정성 따지고 적은 변동성을 기대했다면 애초에 세 배 레버리지 투자를 하면 안 됐던 겁니다. 그냥 큐큐큐 아니면 뭐 이보다도 더 안전한 스파이 이티에프를 사면 훨씬 더 속 편하고 좋았을 테니까요. 여러분, 품고 있는 기업 수가 많아져서 분산이 더욱 많이 될수록 더 좋은 안정감을 기대할 수 있다는 거 모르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BULZ에 투자를 했냐면요. 하락할 땐 아무래도 더 크게 하락을 할 수 있지만 그래도 BULZ를 구성하고 있는 기업들이 들어갈 만한 기업들은 다 들어가 있는 알짜배기로만 구성이 되어 있고 그 숫자가 적어서 추후 상승장이 시작될 때 훨씬 더 좋은 기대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BULZ를 선택한 겁니다. 여전히 불안하실 분들을 위해서 BULZ의 구성 종목을 다시 한번 살펴보자면요. 일단 열다섯 개 구성 종목 중에 여덟 개 종목은 고정입니다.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메타, 넷플릭스. 이번 하락장에 시총이 유독 더 많이 빠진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상 나스닥 탑 텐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엄청난 기업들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일곱 개 기업은 미국 주식시장에서 가장 많이 매매되고 있는 종목들 중에 탑 세븐을 선정하게 됩니다. 주로 반도체나 소프트웨어 같은 테크 기업들 중에 선정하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반도체 산업은 미래에도 가장 유망할 것이기 때문에 반도체 기업들이 나머지 일곱 개 대다수를 차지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덟 개 고정 기업을 제외한 나머지 일곱 개 종목에 대한 rebalancing은 굉장히 자주 일어납니다. 몬트리올 은행의 엘리트들이 회의를 거쳐 한 달마다 rebalancing을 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동안 BULZ 주주분들을 스트레스 받게 했던 줌이라던가 블록 이런 좀 코로나 때만 잠깐 반짝했던 짜증나는 기업들은 지금 다 빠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 찍고 있는 오늘 날짜 기준으로 BULZ의 최종 구성 종목으로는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 테슬라, 엔비디아, 메타, 넷플릭스, 에이엠디, 퀄컴, 인텔, 브로드컴, 어도비, 마이크론, 세일즈포스입니다. 네, 여러분, 이름만 딱 들어도 정말 현재 미국의 첨단 기술을 책임지고 있고 미래에도 책임질 근본 있는 기술주들 아닌가요? 아니, 도대체 이 기업들을 보고도 불안하면 어쩌자는 겁니까? 저는 이 기업들을 볼 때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니, 뭐 꼭 굳이 어거지로 백 개 기업까지 집어넣어야 나스닥 지수인가? 저렇게 그냥 알찬 테크 기업과 반도체 기업들 소수정의 열다섯 개, 이거 자체가 그냥 나스닥 지수 아닌가요? 뭐 말만 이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변동성은 더 클 수 있어도 실제로 나스닥 지수랑 주가 향방이 똑같잖아요. 여러분, 나스닥 백이나 에스앤피 오백에 비해 소수로 구성된 BULZ가 변동성이 심할 수밖에 없는 거 우리 다 알고 들어왔습니다. 사실상 나스닥의 핵심 기업들이 다 들어가 있는 준지수 추종이기 때문에 상폐되거나 망할 일이 없고요. 나중에 상승이 시작될 때 가벼운 만큼 더 크게 날아오를 수 있다는 기대감으로 투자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미래에 큰 수익을 기대하며 우리 좀 더 버텨봅시다. 변동성은 견디면 그만입니다. 감사합니다.